안녕하세요. 와이엠카 이재용 매니저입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 포함 신차가 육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지금 아반떼 한 대 가격이 빠져나간
이천팔백팔십만 원 감가된 삼천구백칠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에 모든 보증이 남아있는 사실상 풀 옵션급 구성. 이 가격대에서 지브이칠십 찾는 분들 오늘 이 매물 지켜봐 주세요. 차량 제원 띄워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을 정지해 주시거나 캡처 부탁드립니다. 추가 옵션 띄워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을 정지하시거나 캡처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컨디션 체크 시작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본네트도 돌팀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밝게 비추고 있고요. 깨진 흠집 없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또한 깨진 흠집 없고요. 이 라디에이터 그릴은 스포츠 패키지 적용으로 아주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번호판 아래쪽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판 장착되어 있습니다. 저희 와이엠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범퍼, 범퍼 하단부들까지 흠집 스크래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스포츠 패키지가 제대로 들어간 달릴 줄 아는 프리미엄 SUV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깔끔하고요. 앞쪽 휠에는 스포츠 패키지 적용으로 이십일 인치 dark sputtering 휠 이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자식 차동 제한 장치가 장착됐기 때문에 눈길, 진흙길, 빗길 그냥 사륜이 아니고 똑똑한 사륜입니다. 한쪽 바퀴 미끄러지면 자동으로 토큰 배분해서 알아서 잡아줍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없고요. 아래쪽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스크래치 흠집 찾아볼 수 없고요. 일 열, 이 열 모두 이중접합 차음 유리와 자외선 차단 유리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 라인까지 문콕이나 단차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에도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진짜 지브이칠십이 고급차인 이유죠. 뒤태도 자신있게 이쁜 모습입니다. 컨디션 체크 시작할게요. 후면 유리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 상태 또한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스크래치 흠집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엘이디 rear 콤비 램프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흠집 깨짐 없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 또한 흠집 깨짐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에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고요. 후진 가이드 램프가 적용됐기 때문에 보행자의 안전까지 신경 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지브이칠십의 트렁크 내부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적재 공간까지 넉넉한 모습입니다. 이 가니쉬 부분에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과 그 아래쪽으로는 타이어 리페어 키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열 폴딩도 간편하게 가능한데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원터치로 폴딩이 가능합니다. 폴딩을 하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누워도 남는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성인 남성 두 명이 누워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쿼터 패널 깔끔하고요. 뒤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front 휀다 라인까지 문콕이나 단차 찾아볼 수 없이 깔끔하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repeater 흠집 깨짐 없습니다. 아래쪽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앞쪽 휠에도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여기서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엔카는 백 퍼센트 자사 매물 취급하고 있고요. 성능기록부, 성능기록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없고 제조사 보증은 모두 남아있는 차량이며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와이엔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함께 봤는데요. 스포츠 패키지에 걸맞게 스포츠스럽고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실내로 넘어가 볼게요.
와이엠카.
이 열 나파 가죽 시트가 장착돼서 아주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컨디션 또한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Armrest 열어보시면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열 컵 홀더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이 열 에어 벤트와 아래쪽에 뒷좌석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듀얼로 유에스비 포트 장착되어 있고요. 도어 trim에는 layered edge mood lighting 내장재가 장착돼서 실내도 너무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어 trim 컨디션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앞쪽에는 walk-in 시트 장착되어서 작동 또한 이음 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천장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돼 쾌적함과 개방감은 물론 럭셔리 스웨이드가 장착돼 고급스러움까지 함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흠집이나 오염 느껴지지 않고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일 열 대시보드 센터 fascia의 컨디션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십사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 장착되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볼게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핸들을 돌려보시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모습입니다. 이쪽 이 버튼 누르시면 쓰리디로 연출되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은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일, 이 모두 들어갔기 때문에 주행과 안전 옵션은 다 넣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터치식 공조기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작동 또한 모두 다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다양한 버튼과 디아이에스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다이얼식 기어 노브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까지 확인하고 있고요. 이 구 컵홀더와 스마트 키는 두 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원격 주차 보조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핸들 상태 또한 손이 직접 닿는 부분인데도 사용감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핸들 장착됐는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작동 또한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고속도로 주행 보조 원 버튼 보여주고 있고요. 계기판은 팔 인치 슈퍼비전 엘시디 클러스터 장착되었고요. 정확한 실주행거리 칠만 천사백오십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후측방 한번 작동해 볼게요. 좌측 우측 모두 깔끔한 화질 나오는 모습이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눌러보시면 변경되는 뭐 디자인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지브이칠십의 이 ambient move lamp의 실내 정말 고급스럽지 않나요? 와, 진짜 너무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주행과 안전, 성능을 다 갖춘 프리미엄 SUV, 이 정도면 똑똑한 차라고 불러도 되겠죠? 나가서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추가 옵션만 천이십만 원, 신차 출고가는 육천팔백오십인데 판매 금액은 무려
삼천구백칠십만 원.
입니다. 쉽게 말하면 신차가에서 아반떼 한 대가 빠져나갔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의 번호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와이엠카 이재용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